네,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볼빨간사춘기입니다. 네, 오늘 도이치모터스와 함께하는 피크닉 어때요, 여러분? 맛있는 거 많이 드셨나요? 네! 오늘은 굉장히 연령대가 다양하신 것 같아요. 저희 볼빨간사춘기 콘서트도 그렇거든요. 아무튼 우선 봄 느낌 가득하게 저희 곡 좋다고 말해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 오늘도 같은 자리 버스 창가에 기대 앉은 내게 인사를 해. 역시 넌 받아주지 않네. 인기 많고 잘생긴 너 내게만 그렇게 쌀쌀하게 굴더라. 근데 내가 널 기억나. 넌 내가 좋다고 했어. 그 예쁜 가로등 아래서 넌 내가 좋다고 말했어. 다음부터 모른 척 아닌 척해도 You have to know that 확신을 해야 돼 너. 근데 넌 내가 좋다고 했어. Yeah, if you like me or love me, just say yes, yes, yes. That I'm your girlfriend and you're my boyfriend. 내가 좋다고 말해줘. 몰래 오늘도 도서관 맨 앞자리에 기대 앉은 내게 인사를 해. 역시 넌 받아주지 않네. 인기 많고 잘생긴 너 내게만 그렇게 쌀쌀하게 굴더라. 근데 널 기억나. 넌 내가 좋다고 했어. 그 예쁜 가로등 아래서 넌 내가 좋다고 말했어. 다음부터 모른 척 아닌 척해도 You have to know that 확신을 해야 돼 너. 근데 넌 내가 좋다고 했어. Yeah, if you like me or love me, just say yes, yes, yes. That I'm your girlfriend and you're my boyfriend. 내가 좋다고 말해줘. 널 참 많이 좋아하는데 우린 이어질 수 없는 걸까? 눈이 보지마다 부끄러워 초라해요. 내 곁에 항상 이끌고 이쁜 애들이 넘치는데. If you love me, yeah, then I'm your girlfriend and you're my boyfriend. 난 내가 좋다고 말해줘요. If you like me or like me, just say yes, yes, yes. And then I'm your girlfriend and you're my boyfriend. 난 내가 좋다고 말해줘. 감사합니다. 네, 우선 첫 곡으로 좋다고 말해 들려드렸고요. 여기 오신 많으신 분들이 혹시 저희 볼빨간사춘기 다들 알고 계신가요? 네! 그래서 어린이 친구들도 많아요. 저희도 초통령이거든요. 네. <laughs> 근데 조금 처음에 이렇게 다가갈 때 조금 어색할 수 있어요. 그쵸?
네.
그런 것 같네요. <laughs> 괜찮아요. 근데 저희랑 함께 하실 때는요, 신경 쓰지 마시고 재밌게 노래 부르고 또 같이 춤추면 훨씬 더 즐겁고 좋은 추억 만들 수 있으니까요. 용기 내서 저희와 함께 재밌게 좋은 추억 많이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곡은요, 썸 탈 거야 들려드릴 건데요. 혹시 노래 알고 계신가요?
네!
한번 불러볼까요?
좋아요.
나 오늘부터 너랑
썸을 한번 타볼 거야.
나 매일매일
내게 전화도 할 거야.
날카로운 못 먹는 너를 달래서라도 너랑 맛있는 걸 먹으러 다닐 거야. 괜찮아요. 제가 노래를 저는 진짜 상관없는 게 뭐냐면 소풍이잖아요. 저희가 약간 배경음악 느낌으로도 여러분들께 좋은 노래, 좋은 분위기 선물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재밌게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썸 탈 거야 들려드릴게요. 괜히 서툰 것도 잘못인가요?
아니요!
난 차가운 도시에 따뜻한 여잔데 그댄 좋아한다고 말도 안 되는가요?
왜요?
솔직하게 난 말하고 싶어요. 사라져.
아니 사라지지 마!
내 맘을 보여줘.
아니 보여주지 마!
하루 종일 머릿속에 네 미소만 우리 그냥 한번 만나볼래요? 나 오늘부터 너랑 썸을 한번 타볼 거야. 매일매일 내게 전화도 할 거야. 날카로운 못 먹는 나를 달래서라도 너랑 맛있는 걸 먹으러 다닐 거야. 너무너무 sweet한 heart, 정말 달콤하고 너무너무 sweet한 heart. 그냥 좋아한다 말도 안 되는 거요. 솔직하게 하나 말하고 싶어요. 사라져.
아니 사라지지 마!
내 맘을 보여줘.
아니 보여주지 마!
하루 종일 머릿속에 네 미소만 이렇게 날 한번 만나볼래요. 나 오늘부터 너랑 썸을 한번 타볼 거야. 너 매일매일 내게 전화도 할 거야. 그대로 못 먹는 하늘 달래서라도 너랑 맛있는 걸 먹으러 다닐 거야. 사랑은 이렇게 생기는 게 아니겠어. 어쩌면 내 맘의 반쪽을 내게 걸어본 건데 나는 오늘도 내게 잘 것만 같아서 나 한 번 더 너에게 다시 달려가 볼 거야. 작은 소리로 나 오늘부터 너랑
썸을 한번 타볼 거야.
나 매일매일
내게 전화도 할 거야.
매운도 못 먹는 하늘 달래서라도 너랑 맛있는 걸 먹으러 다닐 거야. 소리 질러. 좀 눌러줘. 나도 너랑 말 좀 할 수 있게 해줘. 나는 플리즈 가사 오늘도 포기하고 뒤를 돌아볼 때쯤 날 붙잡는 너. 너무너무 sweet한 heart, 정말 달콤하고 너무너무 sweet한 heart. 감사합니다. 제가 아까 소리 질러 이렇게 했는데 뭐 되게 많으신 분들이 이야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다음 곡은 뭔가 이 정도는 우리 이제 시도할 수 있지 않나.
네, 이제 여러분들이 좀 많이 저희 노래를 아는 티가 조금 나더라고요.
있죠? 네, 꼭꼭 숨기고 있는 거 알아요.
<laughs> 네,
마음속에 우러나는 그.
네, 약간 이렇게 올라오는 노래 부르고 싶으면 정말 불러도 괜찮고요. 이제 애기들도 아는 노래가 썸 탈 거야 였나 봐요. 근데 다음 노래는 저희 제일 최근에 나왔던 노래 할 거거든요. 오랜만에 들려드릴 거예요. 근데 방금 전에 불러주신 것처럼 이거는 응원법이 있는데요.
함께 해주실 거죠?
네!
약속!
그래야 저희 부끄럽지 않게 자신감 있게 할 수 있어요. 약간 조금 저희가 부끄러운 거거든요. 이게 어떻게 하냐? 하나, 둘, 셋, 넷. 따라따
안지영, 우지윤, 볼빨간사춘기 나만 봄.
따라따 봐봐요, 부끄럽잖아요. 그러니까 도와주셔야 되는 거야. 아셨죠? 자, 한번 해볼까요?
약간 걱정되는데 일단 해볼게요.
안지영, 우지윤, 볼빨간사춘기, 나만 봄. 그 다음에 야는 진짜 내가 제일 신날 만큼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안지영, 우지윤, 볼빨간사춘기 나만 봄.
조금 더 해야 돼요, 여러분. 아직 부끄럽죠?
한 번 더, 그럼 한 번 더.
얼굴이 빨개졌어요, 이제. 한 번 더 할까요? 하나, 둘, 셋, 넷.
안지영, 우지윤, 볼빨간사춘기 나만 봄.
아, 이 정도면 조금 그래도 괜찮을 만해요. 자, 그러면 바로 <laughs> 저희 곡 나만 봄 불러드릴게요.
안지영, 우지윤, 볼빨간사춘기 나만 봄. 안돼! 그만둬!
여기까지야. 더 다가가면 내 정신 못 차려.
안돼! 그만해!
그는 좀 바람이 불게 놔줘. 왜 그럴까 사람들은 그냥 봄기운이 좋아 눈치 없이 막 흘러가는 걸까. 왜 이럴까 뭐가 설렌다고 봄바람이 좋아 내 맘도 모르고 다 불어와. 사실 넌 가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좋아 다가온 말하기가 무서워서 내 곁을 맴돌고 있는데 벚꽃도 뭐도 다 필요 없어. 나는 내 곁에 있고 싶어. 다 두고서 봄이 지나갈 때까지 다른 사람 다 사라져. 나만 봄.
안지영, 우지윤, 볼빨간사춘기 사랑해요 나만 봄.
사람들은 그냥 봄기운이 좋아 눈치 없이 막 흘러가는 걸까. 왜 이럴까 뭐가 설렌다고 봄바람이 좋아 내 맘도 모르고 다 불어와. Flower sunshine 완벽한 하늘 사실 너와 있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좋아 나도 말하기가 무서워서 내 곁에 맴돌고 있는데 벚꽃도 뭐도 다 필요 없어. 나는 네 곁에 있고 싶어. 딱 붙어서 봄이 지나갈 때까지 나처럼 다 사라져라. 언제 봄이 왔는지 내 맘도 모르고 봄바람이 자꾸만 불어와. 내 곁에 딱 붙어서 떨어지지 않고 싶어. 내 맘을 이제 말하고 싶어. 필요 없어 내 곁에 딱 붙어서 봄이 지나갈 때까지 한 사람 다 사라져라.
나만 봄.
감사합니다. 나만 봄까지 들려드렸으면 다음 곡은 좀 더 저희 이번 수록곡 중에 또 두 번째로 사랑을 많이 수록곡 아니죠. 타이틀곡이 세 곡이나 돼요, 여러분. 그중에 나만 봄, 별 보러 갈래, Mermaid 이렇게 있는데 별 보러 갈래 들려드릴 거거든요. 사실 또 별 보러 갈래가 밤 느낌도 있지만 드라이브 할 때 들으시면 굉장히 뭔가 분위기 있는 그런 느낌이 가득한 곡이고 또 뭔가 로맨틱한, 그러니까 눈이 맞아가지고 바다에 별 보러 가는 약간 이런 로맨틱한 요소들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분위기 있을 때, 네. 예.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별 보러 갈래 들려드릴게요. Maybe it's like a dream. I see the stars so funny. Maybe it's like a message. I know you must go. Saturday night. 일 같은 얘기 no 필 no cheese. 우리 둘만 여기에 재미없는 사람끼리 눈이 맞았나 봐. Your heart of my soul. 어떤 너를 가장 좋아하냐면 네 소리 뛰고 내게 말해. 별 보러 갈래. Listen to our favorite songs. 좋아하는 노래 듣고 듣고 떠들다 보면 We drive away 어느새 멋진 바다 위로 별들이 쏟아져 내려. Can't you see the stars? They call it Milky Way. 쏟아져 머리 위로 난 달이라고 모래사장에 뛰어다녀. Yeah. 그중 가장 예쁜 저 별을 찾아서 밤새도록 뛰어다니고 Stars are over me. Maybe you're the name. I see the stars up on me. Maybe you got a plenty. I know you got my sky every day night. 매일 같은 얘기 no feeling no feeling 우리 둘만 여기에 재미없는 사람끼리는 입 맞았나 봐. You heard of my songs I thought 너를 가장 좋아하냐 yeah. 네 소리를 띄고 내게 말해. 별 보러 갈래. Listen to our favorite songs. 좋아하는 노래 듣고 웃고 떠들다 보면 We drive away 어느새 멋진 바다 위로 별들이 쏟아져 내려. Can't you see the stars? 모래 위에 누워서 저 별을 다 세보다가 아름다웠던 우리 이 순간을 저 별에 담아서 We better have see the stars, the stars. Yeah. They call it Milky Way. 쏟아져 머리 위로 난 달이라고 모래사장에 뛰어다녀. Yeah. 그중 가장 예쁜 저 별을 찾아서 밤새도록 뛰어다니고 Stars are over me. 이제 뭔가 우리 조금 더 가까워진 것 같아요. 되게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중간중간 이렇게 저랑 눈 마주치시는 분들 이렇게 인사도 해주시고 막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네. 네. 아주 분위기가 무르익었어요.
그래서 마치 오늘 피크닉이지만 또 여행 온 느낌 아니겠어요, 여러분?
맞아요!
여행 좋아해요?
네!
네, 오늘 피크닉이랑 딱 맞는 곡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여행 들려드릴 텐데요. 여행 노래를 부를 때는 또 여행의 응원법이 있는데 아까보다 더 잘해주실 자신 있죠?
네!
어떻게 하면 되냐? 이 마지막 후렴구예요.
안지영! 우지윤!
사실 저희도 어이가 없어요. <laughs> 왜냐면 좀 약간 응원법에 이름을 좀 넣으면 또 저희를 기억하지 않으실까 해서 넣어봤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 후렴구는 가사도 없어요. 그쵸?
네!
어때요?
너무 쉽네요.
너무 쉽죠?
네!
그냥 딱 여기에 맞게 여행 가는 느낌으로 여행 들려드릴게요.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자, 오늘 떠나요. 공항 위로 핸드폰 꺼놔요. 제발 놓치지 말아줘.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줘. 어쩔 수 없어 나 높게 손을 흔들며
바이바이!
쉬지 않고 빛나던 꿈 같은 마이야. 이리저리 치이고 도망가지 되죠. 지쳤어 나 미쳤어 나 떠날 거야 비켜. I found it. Take me to London, Paris, New York City. 아름다운 이 도시에 빠졌어 너. Come aboard. 나나 잔인은 슬쩍 넌 자유롭게 fly fly 숨을 쉬어. Take me to the world anywhere 어디든 답답한 이곳을 벗어나기만 하면 shine light 빛나는 나이를 자유롭게 fly fly 숨을 쉬어.
안지영! 우지윤!
자 이제 쉬어요. 떠날 거예요. 노트북 꺼놔요. 제발 놓치지 말아줘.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줘. 어쩔 수 없어 나 높게 손을 흔들며
See ya!
쉬지 않고 빛나던 꿈 같은 마이야. 이리저리 치이고 도망가지 되죠. 지쳤어 나 미쳤어 거든 날 꼭 어디 비켜 I fly away. Take me to another place, 내 시리를 아름다운 이 도시에 빠져서 멀리 떠나볼 날아다니는 새처럼 자유롭게 fly fly 숨을 쉬어. Take me to world anywhere 어디든 답답한 이곳을 벗어나기만 하면 shining light 빛나는 my ear 자유롭게 fly fly 숨을 쉬어. I can fly away, fly, yeah, always, always, always fly. Take me to the world anywhere 어디든 답답한 이곳을 벗어나기만 하면 shining light 빛나는 my ear 자유롭게 fly fly 숨을 쉬어.
안지영! 우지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 한 곡 남았어요. 아쉽지만 저희도 같이 내려가서 이렇게 맥주도 마시고 싶고 돗자리에 막 앉아서 있고 싶고 하지만 또 뒤에 더 멋있는 무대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저희는 우주를 좀 선물해드리고 가려고 합니다. <laughs> 네, 우주를 줄게 노래를 함께 부르실 때는요. 여러분들이 다 별인데 지금 더워서 조금 지쳤어요. 괜찮아요. <laughs> 별들 그래도 움직일 수 있죠? 자, 이 노래는요, 가사를 몰라도 괜찮아요. 그냥 흥얼흥얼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몸을 흔들면서 약간 바람을 다 느끼면서, 네, 그쵸? 약간 이런 여유로움 너무 좋아요. 그쵸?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Cause I'm a pilot anywhere, I'm a pilot
anywhere, lighting star, shooting star,
줄게 my galaxy. 어떤 그냥 스타라면 스타 다 붙이면 돼요. 다시 한 번만 더 할까요? 자, 준비됐죠 여러분? 네! 마지막으로 시원하게 노래 한번 불러봅시다. 할게요. 움직이고 계시죠? 네, 좋았어요. 자, 할게요. Cause I'm a pilot anywhere. Cause I'm a pilot anywhere. Lighting star,
Star 줄게 my galaxy.
오, 괜찮은데요? <gasps> 좋아요. 이 느낌 그대로 이렇게 편안하게 가시면 됩니다. 준비되셨죠? 아, 그리고 마지막 멘트를 우리가 이제 <laughs> 준비가 끝났으니까요. 아무튼 오늘 도이치모터스 우리 피크닉 함께해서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네.
날씨 너무 덥죠? 그럴수록 힘을 내시고 맥주도 많이 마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즐거운 시간, 좋은 추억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볼빨간사춘기 노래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네!
네, 오늘 볼빨간사춘기 안지영, 우지윤 이름도 다 외우셨죠?
네!
좋았어요. 여러분들은 인싸가 되는 거예요. <laughs> 마지막으로 저희는 우줄 선물해 드리고요. 다음에 또 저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셨나봐요.
심장이 막 두근대고 잠잘 수가 없어요.
한참 뒤에 별빛이 내리면 난 다시 잠들 순 없겠죠. 지나간 세월을 다 새면 다시 내 곁에 잠들겠죠. 내 품에 잠든 마치 천사가 된 것만 같아요. 난 그대 품에
별빛을 쏟아내리고
이나스를 만들어
어디든 날아가게 할 거야.
자, 우리 같이 불러요.
'Cause I'm a pilot anywhere. 'Cause I'm a pilot anywhere.
Riding star, shooting star 줄게 my galaxy.
'Cause I'm a pilot anywhere. 'Cause I'm your pilot. 내 곁에 저 별을
내게만 줄게 my galaxy.
다시 우지윤 소리
내게서 내리는 빛처럼 반짝이는 널 가지고 싶어 get my 엄지와 검지만 해도 내 맘을 너무 잘 표현해. 복수한 걸 아니까 마냥 떨리기만 한 게 아냐. 준비가 되면 떨리는 공위성처럼 네 주위 마구 맴돌려 해. 가까워진다면 네가 가져줄래. 이 떨림을
어제는 내가 기분이 참 좋아서 지나가는 성에서 그림을 새겨넣었죠. 한참 뒤에 별빛이 내리면 그 별이 참 밝게 빛나요. 지나간 세월을 다 새면 다시 내 곁에 잠들겠죠. 너의 품에 잠든 한마치 봄 가진 것만 같아. 난 그를 보내.
빛을 쏟아내리고
하늘을 만지다
어디든 날아가게 할
거야. 'Cause I'm a pilot anywhere. 'Cause I'm a pilot anywhere. Lighting star, shooting star, 줄게 my galaxy. 'Cause I'm a pilot anywhere. 'Cause I'm your pilot. 내 곁에 저 달의 star 내게만 줄게 my galaxy. 마지막 같이 불러. 'Cause I'm a pilot
anywhere. 'Cause I'm a pilot anywhere. Lighting star, shooting star, 줄게 my galaxy.
'Cause I'm a pilot, 'cause I'm your pilot. Lighting star, shooting star, 줄게 my galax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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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 la la la la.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볼빨간 사춘기였습니다.